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ework가 완료된 오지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지맵은 다음 시즌인 하이칼리버 시즌에 rework가 되어서 선보여질 예정이고요. 하이칼리버 시즌의 밸런스 패치 내용도 정리해서 업로드를 함께 해드렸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오지맵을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의 오지맵도 저는 그렇게 큰 불만은 없었는데 rework로 인해서 맵 풀에서 빠진다고 맨 처음에 얘기를 들었을 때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근데 일단은, 어, 바뀐 맵을 좀 먼저 살펴봤는데 어, 생각보다 꽤 많은 부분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 오지맵은 랭크 무계급 플레이리스트에서도 별도로 빠지는 맵 없이 오지맵만 네, 추가가 되어서 그대로 맵 풀이 유지가 될 예정입니다. 자, 주유소에서 자, 바로 문을 깨고 들어오면은 일 층 차고로 들어오게 되고요. 일 층 차고에 있는 외벽은 네, 마찬가지로 네, 차고 쪽에 네, 캥거루랑 주유소 뒤쪽에 있던 예전의 벽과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자, 지금 차고에 보시면은 차고에 격벽이 생기면서 네, 사다리로 올라갈 수 있는 네, 난간이 네, 라운지가 생겼고요. 차고는 네, 쪼개져서 바이크 수리실과 그리고 예전에 있던 네, 기계공 정비소에 창문이 생기면서 어, 조금 굉장히 차고 아래쪽 맵이 복잡하게 바뀌었습니다. 아, 보시면은 현재 대기실이 있는데 대기실 창문 깨고 나가보시면은 예전에 있던 한 개의 창문, 그리고 그 바로 위쪽에 예, 없던, 전에 없던 외벽이 생겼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창문이 그대로 하나 남아 있습니다. 대기실에서 또 벽이 생겨서 이 벽이 네, 정비공소랑 정비소랑 이렇게 연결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예, 차고랑 어, 정비소랑 오토바이까지 해가지고 조금 오밀조밀하게 써야 하는 구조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예전에 있던 차고의 계단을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어, 차고 위쪽 라운지가 새로 생겨나게 됐고, 지금 보이시는 이 네, 구조물은 전부 다 방탄이고, 예전에 있던 네, 이쪽과 그리고 여기에 있던 창문이 사라지고 대신 네, 공격팀에게 크게 무리가 없을 정도의 네, 넓은 발코니가 네, 붙어있는 창문, 그리고 이쪽도 예전에 있던 네, 차고 바깥쪽에 외부 발코니가 네, 조금, 어, 발코니에 난간이 생기면서 길이는 짧아졌는데 그래도 네, 바깥에서 작업을 하는 데에는 큰 문제가 없는 네, 스폰을 해서 주유소에서 바로 네, 덤프 트럭을 타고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네, 이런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외부 발코니가 네, 예전에 네, 전기방 혹은 창고라고 불렸던 네, 이 복도와 연결이 되어 있고, 어, 길었던 기역자처럼 길었던 복도가 짧아져서 굉장히 작은 방이 되었습니다. 네, 이쪽에 있는 사무실과 그리고 파티룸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네, 기-, 길었던 복도가 네, 이 문이 생기면서 네, 벽이 막히지고, 그리고 파티룸은 파티홀과 그리고 상어 복도로 이어져서 네, 새로운 공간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자, 저는 여기를 지금 바베큐라고 부르고 있는데 가려진 테라스 이곳에 네, 보시면은 원래 한 개짜리 문이 있고 여기 창문과 여기에 문이 있어서 서로 아웃풀을 하면서 뛰어넘던 그런 공간이었는데 네, 이렇게 피아노실과 바로 테라스랑 이어지는 중간 로테이션 룸이 생겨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피아노 룸에 예전에 있던 삼벽이 있고 여기에 네, 게임룸의 휴게실, 게임룸이라고 부르던 이 장소 혹은 야자라고 부르는 이 장소와 네, 황소 쪽에 있는 벽과 별도로 네, 이쪽 바베큐 테라스랑 네, 붙어있는 벽이 또 하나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자, 황소랑 그리고 파티룸은 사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요. 사무실도 구조적으로 뭐 엄청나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여기 있던 문이 네, 벽으로 막히게 되면서 파티룸과 그리고 사무실이 네, 바로 딱 연결되는 그런 공간이 아니라는 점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제가 볼 때 오지맵은 예나 지금이나 미라가 굉장히 많이 어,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황소 바깥에 있던 창문은 마찬가지로 예전과 똑같이 발코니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전에 없던 창문이 생겨나서 야자 자리에 외부와 통하는 창문이 생겨났고요. 자, 휴게실 게임룸에서 네, 연결 통로를 통해서 네, 샤워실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저 샤워실은 또 독특하게 세탁실과 딱 붙어져 있는 구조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가운데 길게 나있던 기역자 복도가 사라지고, 어, 세탁실이 확장이 되어서 세탁실은 피아노 방과 그리고 샤워실과 맞붙는 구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좀 더 특이한 게 세탁실에 또 외벽이 하나 있는데요. 네, 이 구조를 보시게 되면은 피아노실에 또 다른 복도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세탁실이 네, 이쪽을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방이었다고 치면은, 어, 세탁실이 그냥 화장실, 샤워실과 붙어버리고 네, 그 사이에 있던 복도가 네, 여기 노란색 계단과 바로 이어지는 복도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전보다 피아노 룸이 훨씬 더 중요한 위치가 되었고요. 피아노 룸에 있던 네, 계단은 사라지고 그대로 trapdoor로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밖에 나가면은 네, 바베큐 테라스 바깥쪽에 이렇게 외부와 통하는 계단이 이어져 있습니다. 자, 이어서 네, 기숙사 쪽입니다. 기숙사 쪽도 네, 예전과 그렇게 크게 바뀌지 않은 듯 하면서도 많이 바뀌었는데요. 일단 창문에 직접적으로 네, 화장실을 견제할 수 있는 각이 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뭐 거의 고속도로로 뻥 뚫려 있어서 여기 있는 벽까지도 보였던 창문이었는데요. 이제는 사라지게 되었고요. 자, 그리고 기숙사에도 외벽이 생겨서, 어, 정말 외벽이 많아졌다는 네, 느낌이 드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외벽이 굉장히 많아져서 이 층으로 진입을 하는 것이 충분히 공격팀에게 큰 무리가 없는 구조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자, 일 층 노란색 계단을 내려와서 이어서 빨간색 침실. 자, 예전에 있던 침실이랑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네, 여기 이렇게 쭉 있던 네, 주방기기들이 사라지고 네, 이쪽에 외벽이 일로 옮겨가게 되면서 네, 외벽, 스폰, 창문과 아, 네, 뒤쪽 모텔 통로라고 이름이 바뀌었네요. 네, 이쪽 스폰 위치에서 연결되는 외부 문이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모텔 쪽 보시면은 스폰을 여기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옛날에 네, 스폰 킬을 상당히 많이 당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는데요. 어, 스폰 킬이 안 당하도록 최대한 신경을 쓴 모습이 보입니다.
자, 빨간색 침실에서 화장실로 이어지는 구조고요. 화장실에서 또 초록색 침실로 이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침실이 두 개가 나란히 붙어있는 구조이고요. 네, 이 벽은 네, 뚫리는 소프트 월입니다. 자, 그러면 초록색 침실은 어디랑 연결되어 있냐면 또 다른 벽장과 연결되어 있어서요. 네, 이 벽장을 뚫게 되면은 네, 파충류, 파충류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파충류에 전에 없던 문이 생겨서 이 문을 통해서 네, 외부로 나가서 연결이 되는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 창문이 어, 예전에 피아노실에서 황소복도로 뛰어갔던 창문과 유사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근데 방어팀이 아웃플레이 시간이 상당히 네, 일 초로 짧아졌고 이제 아웃캔도 크게 활용을 못하기 때문에 어, 이거를 로테이션으로 쓸지 안 쓸지는 어, 개인 판단의 몫이라고 봐야겠습니다. 저는 위험해서 네, 안 쓸 것 같습니다. 자, 파충류 복도를 지나서 쭉 가시다 보면 네, 예전과 비슷한 복도를 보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빨간색 침실 외벽이 이렇게 파충류 복도와 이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 파충류 복도의 초록색 침실은 외벽이 여기 한 군데만 있고요. 그리고 빨간색 침실은 이쪽 외벽과 이쪽 외벽이 외부와 맞닿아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모텔 접수처를 지나서 네, 차고와 연결이 되는 구조고요. 그리고 파충류벽, 말벽을 부시게 되면은 네, 파충류 복도를 지나서 상어와 연결이 되는 구조입니다. 자, 예전에 이쪽 스폰으로 진입을 하려고 하면은 네, 일로 이렇게 들어와서 상어 견제를 많이 당했었는데 어, 이쪽 벽이 생기고 그리고 상어 난간에서 상어가 조금 더 위치를 바꿔 잡으면서 조금 그나마 네, 일로 돌아서 가게 되면은 견제를 덜 당하는 구조로 네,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하게 이쪽에도 벽이 있어서요. 상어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은 네, 이쪽 외벽으로 네, 계단이나 아래층을 견제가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통 많이 사용하던 버티컬 구간이 네, 주방 바로 머리 위에 있는 네, 이 벽이었죠. 자, 보시게 되면은 주방 위쪽이 예전 황소 이벽으로 되어 있어서 네, 여기를 이제 공략할 때 최대한 네, 많이 여기에 있는 카이드나 밴딧이나 뮤트를 제거하기 위해서 많이 애용을 했었는데요. 네, 이런 구조적인 내용은 크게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버티컬 자리를 완전히 새로 외워야 하는 자리는 그렇게 많지 않다는 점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꽁치였고요. 네, 테스트 서버 스킨 관련된 내용으로 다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